삼육오에만 있는 함수 중에 ARRAYTOTEXT가 있는데 이건 배열을 문자화 시킵니다. 이 인수가 이렇게 영일 때는 콤마 구분자로 나오게 합니다. 일 차원 셀 범위에서 이것도 마찬가지고 영을 생략해도 똑같아요. 결과는. 근데 이 인수가 일일 때는 배열 상수로 표현합니다. 즉 양 끝에 중괄호가 있고 행 구분자는 세미콜론, 열 구분자는 콤마. 이건 행 구분자만 있네요. 왜냐하면 한 열의 자료니까. 이거는 한 행의 자료예요. 마찬가지고 배열 상수에서 문자는 큰 따옴표로 감쌉니다. 이렇게. 이건 이 차원 범위인데 콤마와 세미콜론이 섞여 있죠. 이 차원이니까. 눈으로 익히세요.